너무 센가? 혹시? 자, 그럼 친구의 복수를 하러 갈까? 가자. 어, 얘는 안 따라오네요? 하늘의 회로 돌아가는 거지? 바로 성지로 갈 수 있어. 알았어요. 가를에게 일어난 일은 유감이야. 위안이 되었으면 좋겠어. 음, 나중에 불 붙일 때를 염두에서 간, 잔가지 더미 위에 낙엽을 올려놓아야 돼. 내가 올려놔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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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냈구나. 정말 고마워. 어, 소라고동. 오랜만이네요, 이 마을에. 마을 사람 모두가 가를의 장례식에 참여했지. 정말 모두에게 사랑받는 사람이었어. 맞습니다. 별의 바다라 가를이 좋아했을 것 같은데. 휴식 필요한 거야? 어, 필요하지 않습니다. 가를의 자리를 누군가 채워주긴 할 텐데. 요리전사가 우리와 함께 더는 항해할 수 없다니 슬프군. 가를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릴 거야. 지금 정착할 곳을 찾고 있거든. 모든 것을 봤으니 이제 좀 편안한 곳에서 낚시집을 운영하고 싶어. 완벽한 장소라고? 그래! 그럼 웃음마을로 가지. 아, 여태 잡아본 물고기들이 무작위로 분포되어 있다. 아, 그래서 다 잡는 게 중요하군요. 불쌍한 가를, 세상에 어찌도 이리 잔인한지. 오늘 밤은 가르를 생각할 거야. 더 나은 대우를 받았어야 돼. 말이 없습니다. 가를이 그리워. 항상 잘 대해줬는데. 가시가 너무 많아서 힘들어. 밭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지저분하다. 지저분하다. 가시를 치워달라는 건가요? 그런 건 아니겠죠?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거? 뭔가 되진 않아요. 가를이 없다니 너무 슬퍼. 어, 여기 왜 이런 것들이 있지? 저기로 어떻게 가? 모르겠네요. 일로 해서 갈 수 있나? 모두 애도합시다. 아이고, 못 가는 것 같은데? 뭐 아주 중요한 아이템은 아닐 겁니다. 저 이쪽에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여기를 열 수 있는 열쇠를 제가 받은 걸로 기억합니다. 그쵸? 월석 브레이서 예전에 받았는데 김의 허리띠. 어? 이거 아닌가? 어, 얘가 착용할 수 있네. 달의 방패 시전 시 소모마나. 어, 이거 좋은데? 어쩌면 이거 빼고 이게 나올 수도 있어요. 무조건 낫죠? 저거 빼버릴까?
이건 뭐야? 뭐야? 해석해야 돼요? 이거 모르겠는데? <laughs> 뭐야 이거? 모르겠네요. 뭐 저거 브레이서 말고는 딱히 뭐 없네. 세라에 말고도 다른 친구들도 다 다른 세계에서 온 거겠죠? 쟤도 극점의 아이는 아닌 것 같고. 뭘까 도대체? 정체가 궁금하다. 카를에 대해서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어. 준비가 되셨다면 하늘의 의회에서 만나자고 할 것입니다. 없네요. 요리해야지. 그 녀석을 기리며. 이제 저 정도 채워줘서는 안 돼요. 요 정도는 채워줘야 돼. 부야베스. 어, 이게 이렇게까지? 구운 샌드위치가 차라리 낫죠. 이게 너무 조금이야. 이제 삼십오 이런 거는. 잡니다. 아침이 되었죠? 그래도 슬픔은 가시질 않는군요. 잠깐만, 여기 한 번만 더 올라가 볼게요. 왠지 우리 방에 뭔가 있을 것 같아. 어? 사람이 아직도 있네? 세상에 나가서는 잘하고 있어?
여기가 이제 방이죠. 별의 바다를 건너. 근데 이거는 뭔가 강해지거나 뭔가 특정 아이템을 얻는다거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막상 아무 대비 없이 가서 싸운다 이거네? 뭐 각성을 했다고 하긴 하는데 그걸 해야만 뭐 물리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없고 그냥, 그냥 무작정이에요 이거. 아무런 계획이 없어. 그냥 가, 싸워. 싸워서 못 지면 어쩔 수 없고 이런 마음인가? 난 최선을 다했어. 이게 가를 무덤이구나. 가죠. 아, 이거 그거 그 Sea of Stars를 건너서 골육술사한테 가는 거였나? 바로 가나? 돌아왔구나. 친구를 잃은 것에 대해선 유감이다. 참으로 친절한 자가 죽었구나. 고맙습니다. 잠자는 자가 진정되었고 깨어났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보상을 받으러 온 거겠지? 네. 별의 바다로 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정말로 떠날 준비가 되었나? 네. 그럼요. 중얼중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는 것인가? 몰라요. 안 알려줘요. 그냥 막 무작정 가게 돼요. 어, 저 뒤에 보인다. 용이 막 지나가는 거. 우린 별의 바다가 뭔지조차 몰라요. 이 여정을 이어가기 위해서 너희들이 통과해야 하는 곳이지. 우리 행성의 중심에 있는 것이다. 무한히 작은 곳에 무한히 거대한 것이 존재하지. 거기는 어떻게 가는 거죠? 바로 그곳으로 데려다 주지. 우선 여행자들은 기록을 해야 한다. 다들 모이거라. 명예로운 의회, 의회원들이여, 예외를 하나 두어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클리셰 선장으로 가고자 합니다. 제 선원들이 허락하겠다. 고맙습니다. 좋아. 다들 모아서 한 줄로 서자. 어, 옆에 상자가 있는데 저거 먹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돌아와야지 먹어요. 이제 나오거라, 여행자들이여. 태양의 검무가 찰리. 다음. 달의 수도사 발레리. 다음. 다음. 어, 얘는 말 안 해도 그냥 통과해요? 얘네 정체가 정확히 뭐지? 정체에 대해서도 얘기를 안 해주고. 해적 클리셰 선장. 다음. 별의 바다를 건너겠어. 아니면 내 성을 갈아야지. 역할과 이름을 말해라. 해적 바람의 마법사 키나단. 우리 쪽에 오류가 생긴 것 같군. 오류가 생긴 것 같군. 무시하겠다. 해적 가판수 잭 오 발트레이드. 다음. 해적 일 등 항해사 욜란드 어니스트 웰미닝 델몬리션 비질로가 프랙티컬리티 애니타임 서비스 포트월. 그렇군. 다음. 이름이 왜 이래 이거. 유령항해사 호르텐스. 이전 여행에서 이미 보았지. 어? 무슨 말이야? 얘도 여기를 건넜나요? 순의 역사가 틱스입니다. 좋다. 솔렌, 네가 이 집단의 우두머리인가? 네. 아, 그래요? 얘 우두머리였어요? 그렇다면 별의 바다로 갈 수 있도록 허락하니.
이게 태양의 신이 솔렌이었나? 뭐 그랬던 걸로 기억은 하는데 정확하지가 않아서 자세히 나오긴 했나? 네 명의 가라앉은 거인이 입구를 가리킨다. 이제 가라. 그리고 너를 필요로 하는 곳으로 항해하거라. 고맙습니다. 평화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을 빈다. 이제야 먹을 수 있겠군요. 말이 안 걸어져요? 어, 여기 아이템. 흐릿한 조각? 틱스가 이야기를 들려줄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여기로 바로 나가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있습니다. 배까지 엄청나게 많이 가야 돼요. 여기를 또 통과해야 돼. 어차피 내려갈 거라면 일로 가면 안 되죠. 일로 가야 되나? 여기도 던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바로 내려가나? 아, 여기 좀 오래 걸려요. 맞아. 여기 한 다음에 월드맵도 나갑니다. 건너야 돼요. 여기는 던전 아니겠죠? 됐다. 가죠. 여기 가운데로 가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별의 바다로 가는 길이고 극점의 성지섬 뭐 이런 것도 있고 있는데 도대체가 도대체가 저기 어떻게 가나? 이거 날아다녀야지 갈 수 있는 건데.
갑니다.